우리의 역사, 우리의 문화, 우리의 문화유산, 전통문화 지킴이 대동문화. 1995년부터 시작된 대동문화재단. 우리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우리의 문화를 가꾸고 지킨다는 창립정신으로 전통문화 잡지 대동문화를 발간하여 우리의 전통문화를 소개하고 대동전통문화대상 제정 및 시상, 국내외 문화유산 답사, 문화재 지킴이 활동과 문화재 돌봄 사업, 인문학 강좌와 학술연구, 향토서적 발간 사업 등을 통해 우리 역사문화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전통문화 계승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2010년 대통령상 수상, 2020년 세종문화상을 수상한 대동문화재단. 정신적인 풍요와 아름다운 세상을 열어갈 것입니다. 문화는 함께하고 나눌 때 더욱 행복해집니다. 대동문화재단.
바쁘시죠? 문화예술 전문가이십니다. 광주를 사랑하시는 우리 이병훈 국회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전통문화의 중심지인 충장로를 중심으로 해서 동구 문화를 책임지고 계신 우리 임택 청장님, 예, 오셨습니다. 동구의 우리 김재식 의장님도 함께 하셨고 감사하고요. 세계적인 디자이너시죠. 변지우 선생님도 자리하셨고, YMCA 최영관 이사장을 하셨던 우리 최영관 교수님 오셨습니다. 4대 이사장님을, 3대 이사장을 했던 우리 김기수 이사장님 자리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사실은 이 전통문화 대상을 만들는 데 일조를 하셨습니다. 네. 박은택 영무주택 아시죠? 예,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영무 파라드. 그 다음에 우리 전대 우리 윤경철 교수님, 아주 유명하신 우리 교수님도 자리하고 하셨고, 우리 충장상인의 오방용 상인회장님, 예. 그 다음에 우리 고운주택 우리 정기섭 회장님, 광주전남 주택건설협회 회장님이시죠? 네.
이 전당의 아주 큰 어르신이시죠. 전당장님, 우리 강연 전당장님. 심사를 맡은 우리 문인화가 박태우 선생님. 전통문화 대상의 운영위원회가 있는데 우리 김성우 운영위원장님과 운영위원님들 자리하셨습니다. 그 외에 많은 분 계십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대동문화재단의 운영이사의 운영 책임을 지고 계시는 우리 박승현 이사장님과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참으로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먼저 수상을 하신 13분과 공로패 2분을 받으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1995년 대동문화재단이 설립되었습니다. 당시 제가 30대 후반으로서 우리 것에 대한 소중함을 느껴가는 그런 때였습니다. 사랑하면 알게 되고 아는 만큼 느끼고 보인다라는 말처럼 우리 것에 대한 관심도 갖고 우리 것에 대한 공부를 하겠다라는 소박한 마음으로 시민단체를 만들었던 것이 언 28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왔습니다. 저희 대동문화재단이 오늘 여기까지 우뚝 서기까지는 정말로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과 함께 우리 광주 시민들 또는 전국의 많은 분들이 크게 후원해 주신 바 큽니다. 그분들에게 정말로 많은 빚을 졌습니다. 사실은 이 전통 문화를 지켜나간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도 묵묵히 장인의 길을 걷고 있는 오늘 수상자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분들을 볼 때마다 정말로 안타깝고 어떤 마음의 무거운 책임감 같은 것을 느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동문화재단을 운영하면서 많은 시민들한테 받은 사랑을 정말로 이 장인들과 함께 나눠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 그래서 4년 전에 이 대동전통문화대상을 만들었습니다. 어느 상이 다 귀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저희 대동문화전통대상은 시민들의 후원금 조금씩 조금씩을 모아서 그 상을 준다는 데 가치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민의 힘으로 이런 상을 일궈 나가는데 정말로 감사한 마음을 드립니다. 비록 4회째에 불과하지만 앞으로 10년, 20년, 50년 후에 돌아오면 이것도 하나의 역사이고 전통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역사와 과거는 옛 것이 아니다. 오래된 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와 전통을 지키는 그런 자랑스러운 광주 시민이 되고 더 나아가서 그런 국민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4회 대동전통문화대상은 50일 동안 공모를 통해 40여 명이 신청을 하였습니다. 전문가 9명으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의 엄정한 심사 결과 13명의 영광의 수상자들이 탄생했습니다. 그럼 제4회 대동전통문화대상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대상 수상자는 문화유산 부문의 한복장 정인수님, 미술 부문의 소목장 김생수님, 공연 부문의 가야금산조 선영숙님입니다. 대상 수상자 세 분에게는 상패와 상금 500만 원이 각각 수여됩니다. 다음은 한우물상 부문 수상자입니다. 금속공예가 고경주님, 미용장의 김진숙님, 한국무용의 김혜진님, 유물보존의 박연수님, 판소리의 황현수님입니다. 한우물상 5분에게는 상패와 상금 200만 원이 각각 수여됩니다. 다음은 미래인재상 부문입니다. 대금의 김철환님, 대금의 신선민님, 국악창작의 이두리님, 가야금 명창의 임재현님, 판소리의 함성우님입니다. 미래인재상 5분에게는 상패와 상금 100만 원이 각각 수여됩니다. 운영위원회에서는 문화예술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큰 분이나 기관에게 특별 공로상을 수여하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광주 동남구 국회의원 이병훈 의원님, 광주 동구청 임택청장님 두 분을 공로패 수상자로 선정하였습니다. 여러분, 수상자 모든 분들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미술 분야 심사를 맡게 된 박태호 화가입니다. 이번에 3개 분야, 그러니까 문화유산 분야, 그 다음에 미술 분야, 공연 분야, 3개 분야를 각 분야별로 세 분씩 심사위원을 선정을 해서 이렇게 모셨는데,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서울, 대전, 부산 각지에서 외부 인사분들을 이번에 대거 모셔오셨어요. 그래서 각 분야별로 세 분씩 심사.
네 번째 맞는 대동 전통문화 대상, 이 뜻깊은 자리에 우리나라의 국정에 아주 바쁘신 이병훈 국회의원님, 또 우리 임택 청장님, 아마 김광진 광주행정경제 부시장께서 아마 아직 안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귀하신 분들이 오늘 뜻깊은 이런 대상을 13분이 수상을 하는데 대상 3분, 한우물상 5분, 또 미래인재상 5분에서 13분의 수상자가 있습니다. 이러한 전통문화대상이 대동, 아시아 대륙의 동쪽의 한반도에 큰 상이 되도록 네 번째 많은 근본 시기지만은 앞으로 10년, 20년이 갔을 때는 대동 전통문화대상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는, 동남아에서 제일 가는 문화대상이 돼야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여러분들이 대동문화대상에 많은 후원금과 기부금과 성금을 내주십니다. 이 돈은 목적성금으로 해서 이 오로지 상을 위해서 기금을 관리를 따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일 대표께서 또 대동문화재단에서 열심히 모금도 하고 운영도 잘해서 대한민국에서 으뜸가는 그런 대동 전통문화 대상의 면모를 갖춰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동문화재단 운영이사회는 광주 전남을 비롯해서 호남 지역 또 우리나라의 전통문화의 발전과 계승과 문화재 유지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는데 그 뜻을 살려서 이런 단체를 후원하는 운영이사의 모임입니다. 현재 210여 명의 이사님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의 후원과 격려 속에서 대동문화재단이 28년차를 맡고 있는데 돌아오는 50년, 나아가서 100년에 큰 맥을 짓도록 여러분들의 성원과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리면서 환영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한복업에 종사하게 된 지도 벌써 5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전통복식을 시작한 계기는 충장공 사당에 전시된 김덕령 장군의 복식을 보고 나도 이 옷을 똑같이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이후부터였습니다. 그 이후 단국대 고 석주선 박사님의 교육을 받고 또한 건국대학교 대학원 침선 전문가 과정을 거치며 전통복식 복원과 동시에 후대에 우리 문화유산의 가치로 남을 수 있도록 지금까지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이렇게 익혀온 저의 기술을 다음 세대에 전수하며 후진 양성에 힘쓰고 싶습니다. 또한 전시관을 구축하여 우리의 고유문화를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저는 1971년부터 지금까지 전통 소목기술을 전승하고 보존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각종 박물관에 있는 전통 목가구 복원에 참여하기도 하고 매년 전시회도 하려고 노력하고 있지요. 매년 전시 활동을 해오면서 느끼는 게 전통 목가구가 오래된 유물이라 생각하는 분들이 여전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노력을 해보고 싶습니다. 이를테면 체험활동 같은 것이지요.
저는 1969년에 가야금을 시작해서 1970년 호남예술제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가야금은 나의 소중한 벗이자 지붕입니다. 가야금을 시작한 후 줄곧 후진 양성과 전승을 위해서 살아왔으며 무형문화재 제47호 김경호류 가야금 산조 보존회를 설립하고 21명의 제자와 20명의 전수자를 양성하고 있으며 일반 회원 60명을 포함하여 한 100여 명 이상 규모로 보존회를 지키고 있습니다. 현재는 화순 사평 풍류마을, 서울 도남동 풍류열악 등에서 전승 활동과 체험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국악박물관과 전시장 등을 건립하고 후진 양성에 힘을 쏟고 싶습니다.
대동 전통문화대상 문화유산 한목장 부문 정인순. 귀하는 평소 전통문화의 정신을 구현하고자 오직 한 길에 매진하면서 전통의 맥을 잇고 있는 장인입니다. 2022년 12월 13일 대동문화재단 대표이사 조상열, 대동문화재단 운영이사회 이사장 박승현, 대동전통문화대상 운영위원장 김성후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평소 전통문화의 정신을 구현하고자 오직 한 길에 매진하면서 전통의 맥을 잇고 있는 장인입니다. 특히 목공예 연구와 창작활동을 통해 전통문화의 창조적 계승과 발전에 헌신해 오셨습니다. 이에 장인 정신의 가치를 구현한 업적이 크므로 제4회 전통문화대상을 드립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김생수님께도 상패와 상금 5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대동문화재단 대표이사 조상열 회장님, 그리고 운영위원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대동문화를 사랑하신 모든 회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귀하는 평소 문화예술 진흥을 위해 한길을 매진해 오셨으며 특히 가야금 산조의 공연과 후진 양성 활동을 통해 전통문화의 창조적 계승과 발전에 헌신해 오셨습니다. 이에 장인정신의 가치를 구현한 업적이 크므로 제4회 대동전통문화대상을 드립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국회의원 이병훈. 국회의원님은 평소 문화예술에 대한 높은 식견과 깊은 애정을 갖고 문화예술 진흥을 위해 노력해 오셨습니다. 특히 국회 교육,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으로서 한국의 역사와 인문, 전통문화의 계승과 발전에 헌신한 공이 지대합니다. 이에 고마운 마음을 담아 공로패를 드립니다. 2022년 12월 13일 대동문화재단 대표이사 조상열, 대동문화재단 운영위원회 이사장 박승현, 대동전통문화대상 운영위원장 김성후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공로패 광주광역시 동구청장 임택. 귀하는 민선 7, 8기 광주광역시 동구청장으로 재임 중 문화예술진흥에 대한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갖고 물심양면으로 후원해왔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대동문화가 이게 정말 우리 대동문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찬사를 보냅니다. 이게 오랫동안 지금 1995년부터 지금까지 지역의 전통문화를 지켜온 것이 대단하고, 또 금년이 네 번째지만은 그렇게 시나 어디 국가기관에서도 하기 어려운 것을 민간에서 이렇게 후원금까지 같이 상금까지 챙겨서 이렇게 한다는 건 대단히 참 의미 깊다고 보고, 우리 조상열 회장님, 우리 박승현 운영위원장님 정말.
제가 여기 오면서 우리 직원분들께 물어봤어요. 이 대동문화 행사는 시가 얼마나 지원합니까? 그랬더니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디 건설업체나 누가 어디가 메인 스폰서입니까? 이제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런 데도 없습니다. 그래요. 그런 데가 없을 수 있게 운영될 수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27년째 그렇게 운영을 해왔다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27년간의 기간의 저력이 아마 이제 광주의 문화도시를 만드는 큰 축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이 대동문화 행사 자체는 이제 4년의 시상식이겠습니다만 27년이라고 하는 축적의 시간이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의 한 분 한 분의 노력, 그리고 우리 조 대표님의 노력이 쌓여서 광주가 문화 중심 도시로 거듭날 수 있는 큰 길에 큰 역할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 그리고 오늘 수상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그 소식을 듣고 제가 공로패를 받을 만한 정도가 됐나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아마 그 인문도시 동구를 지향하는 점하고 제가 이제 취임한 이후에 명장, 명인, 장인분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그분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조금 노력한 점, 이런 점들 아마 평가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그 대동문화재단에서 전통문화 대상 아마 정신이 있을 건데 그 정신에 따라 우리 구가 더 뛰어보라는 격려와 응원의 말씀으로 알고요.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